밑줄을 잠깐 쳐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음, 회계의 의의가 나와 있어요. 거기서 한 넷째 줄을 보시면요. 이 정보 이용자들이 왜 회계 정보를 필요로 하는지가 나와 있는데, 종업원은 자신들이 회사에 기여한 생산성과 회사가 그 대가를 지급할 수 있는지의 능력을 판단하여 급여 인상에 대한 협상, 또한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것이 나은지 아니면 계속 현재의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나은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다. 이러한 이유로 회계 정보를 필요로 한다고 돼 있죠. 그래서 급여 인상 동그라미 쳐놓고요. 이직 동그라미 쳐놓으면 돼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주주가 나와 있죠. 따라서 찾으셨어요? 따라서 찾으셨죠? 자, 새로운 회사에 투자할 것인가의 여부와 기존 투자액을 변경 또는 유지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회사의 재무정보를 필요로 한다고 돼 있죠. 예, 저도 이제 뭐 직장생활 거의 이제 십육 년 정도 하니까 몇 가지 종목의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년 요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가 나오면 그것을 확인해서 계속 보유해서 배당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팔아버릴 것인가를 결정합니다. 예, 그래서 그 얘기예요. 예, 팔 것인가 말 것인가 주식을, 예, 그거 결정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채권자 나와 있죠. 채권자. 채권자는 자금을 더 빌려줄 것인가의 여부를 결정짓고 회사의 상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재무적 정보를 필요로 한다고 되어 있죠. 채권자는 은행이에요. 그래서 만기를 연장하고 원금과 이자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재무정보 필요로 한다. 됐죠? 그 밑에 경영자 나와 있습니다. 경영자. 회사가 필요로 하는 자금이 얼마인지, 또 회사가 미래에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 예측하기 위해서, 의사결정하기 위해서 재무정보를 필요로 한다. 그래서 제가 요거 나와 있는 거 설명드렸고요. 이, 요 부분은 출제 가능성은 낮는데 이게 여섯 번이 출제되다 보니까 이게 좀 약간 이제 문제 은행식으로 출제가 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종업원, 예, 이직과 급여 협상을 하기 위해서 재무정보를 필요로 한다고 돼 있는데, 예, 종업원은 재무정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. 그렇게 해서 기출된 문제가 있으니까 그 정도만 확인하시면 돼요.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이 부분이. 예, 일 단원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회계의 구분에서 나옵니다. 예, 거의 한 여섯 번 중에 네 번은 여기서 나오니까 여기에 관련된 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표를 꼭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서 시험을 보시면 돼. 그래서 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정보 이용자에 따른 기업회계의 구분이라고 돼 있고 요 표가 나와 있죠. 요 표로 기출문제가 한 세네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. 표에다 무조건 별표 쳐놓으시고요. 제가 설명은 대부분 다 해드렸어요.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를 구분하는 기준은 정보 이용자로 한다.